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성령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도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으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콩콩콩콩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한 번 더 우리 친구들 모습 속에서 예수님 닮은 부분 찾을게요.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콩콩콩콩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 주 찬양해. 따라 따라 갈래요. 달려 달려 갈래요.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달려 달려 갈래요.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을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 주 찬양해. 따라 따라 갈래요. 달려 달려 갈래요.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달려 달려 갈래요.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을 전하리라. 오늘은 천국에 혼인잔치 있는 날, 신랑 되신 예수님 모두 맞으라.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찬양이 아름답게 물들고 빛나고 깨끗한 새 옷을 우리에게 주신 잔치 잔치 혼인잔치, 잔치 잔치 천국잔치, 랄라랄라 기쁨의 축제, 모두 나와 찬양하세. 오늘은 천국에 혼인잔치 있는 날, 신랑 되신 예수님 모두 맞으라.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찬양이 아름답게 물들고 빛나고 깨끗한 새 옷을 우리에게 주시네. 잔치 잔치 혼인잔치, 잔치 잔치 천국잔치, 랄라랄라 기쁨의 축제, 모두 나와 찬양하세. 잔치 잔치 혼인잔치, 잔치 잔치 천국잔치, 랄라랄라 기쁨의 축제, 모두 나와 찬양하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하나님 찬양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귀한 시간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직도 많은 친구들 우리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이 자리를 기억하여서 항상 함께 잊지 않고 주님 앞에 귀한 시간 같이 드려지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제 어, 예배당을 새로 리모델링해요. 하나님, 그 시간이 일 년이 걸릴 수 있도록 걸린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당 아름답게 잘 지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 잘 새겨져서 하나님 믿음이 잘 자라갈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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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로마서 오 장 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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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로마서 오 장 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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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보자. 우리가 아직 죄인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
되었을 때에 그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한 자기의 사랑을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자, 그럼 제대로 해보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목사님이랑 말씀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서 죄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 친구들이랑 이 말씀을 함께 목사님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아, 아직 글씨를 못 읽는 친구들 있죠, 그죠? 나 글씨 못, 나 조금 조금 못 읽는다 하는 사람. 목사님, 목사님이 잘 못 읽어. 그래가지고. <laughs> 얘들아, 근데 혹시 글씨 읽을 수 있는 친구들 저 문 밖에 뭐라고 써 있는지 알아요? 문 밖에 뭐라고 글씨가 써 있어? 알아? 뭐라고 써 있어? 자, 목사님 찍어왔지. 아이고. 자, 어이구. 자, 뭐라고 써 있어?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
유치.
어, 유치부, 여기 유치부실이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리고 밑에 뭐라고 써 있어요? 뭘 벗고 들어오라고? 어, 신발을 벗고 들어오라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들어올 때 신발 벗었어요? 안 벗었어요? 신발 벗으라고 알려준 거야. 신발을 벗고 들어온 거고, 이 방이 유치부실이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러 여기에 들어온 거야. 자, 이 글씨가 뭘 알려주냐면 이 방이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공간이에요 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 어, 이거 무슨 소리야? 경찰차가 출동하는 소리. 지금 그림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소리가 들리면 무슨, 무슨, 뭘 알 수 있어 우리 친구들이? 어, 경찰차가 지금 어딘가로 출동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어요. 비슷한 소리가 뭐 소방차 소리도 있고 병원차, 뭐 구급차 소리도 있어요. 들리면 어떻게 돼요? 아, 지금 경찰 아저씨가 나쁜 사람을 잡으러 가고 있나 보다. 구급차가 삐뽀 삐뽀 하고 지나가면 뭐야? 어? 구급차가 사람을 구하러 가고 있나 보다. 소방차가 맹 하고 지나가면 뭐야? 불을 끄러 가고 있나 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다음 무언가를 알려주는 것들이 있어요. 방금 목사님이 말한 이런 경찰차나 소방차의 소리나 문 밖에 써져 있는 글씨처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있어요. 그런 것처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읽은 말씀에 나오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에요. 세례 요한이 사람들이 많은 데서 소리를 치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얘기 들어보세요. 우리를 구해줄 분이 곧 오실 거예요. 우리는 지금 그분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한 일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실 거니까 우린 잘 기다려야 돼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줬어요. 목사님이 누가복음 삼 장, 어, 삼 장 십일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글씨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따라 보세요. 옷이 여러 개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세요. 먹을 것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나누어 먹도록 하세요 라고 쓰여 있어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해요. 그러면 그 친구들을 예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어, 어, 우리 친구들의 모습 뭔가 좀 다른데? 라는 것을 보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 다른 사람들이 어, 어, 우리 산곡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좀 다른데? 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먹을 게 많이 있으면 친구한테 너 먹어 라고 나누어 줄 수 있어요. 다른 친구들이랑 싸우고 싶을 마음이 들 때 싸우지 않는 거야. 다른 친구들을 오히려 도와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거야. 어린이집 가면 친구들 많이 있죠? 싸워요, 안 싸워요? 어, 안 싸워요? 어, 한 번도 안 싸웠어? 어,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그랬으면 좋겠어. 한 번도 안 싸웠으면 좋겠어. 그리고 간식이 있어. 간식 나눠 먹어봤어요? 다른 친구들한테 줘봤어, 이렇게? 선생님한테도 줘봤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나는 조금.
어, 줘봤어. 얘는 줘봤어. 우리 친구들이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 야, 예서는 진짜 착하다. 온유 진짜 착하다. 은설이 진짜 착하다. 왜 그러지? 어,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랑 나눌 말씀의 제목처럼 예수님을 알려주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다른 사람 사랑해주고 싸우지 말고 예수님 알려주는 친구들로 살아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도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작은 두 손에 엄마 아빠가 준비해 주신 귀한 헌금을 들고 나와 주님 앞에 두 손 모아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아직 이게 무엇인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께서 귀하게 준비해 주신 이 마음을 받으셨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이 작은 헌금이 귀한 곳에 쓰일 수 있게 해주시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한테도 큰 힘이 되어지는 이 헌금이 되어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언제나 동행하시는 은혜가 오늘 유치부 친구들 함께 예배하는 선생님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박수.